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삼이공 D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형이고요. 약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무사고에 문 한쪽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실게요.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안쪽으로 머플러 보시면은 네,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 보이고 있고요. 부식이라던가 이런 부분 심하지 않고 연식 대비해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에 현가장치 쪽 보겠습니다. 지금 안쪽에 서스펜션 부분 보시면은 약간의 먼지와 오염도만 보이고 있고요. 뭐 부식이나 이런 부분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은 사 점 삼오 밀리미터를 보이고 있고요. 약 오십오 퍼센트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면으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반대편 타이어 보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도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쭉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패 부분 쭉 지나가고 있었고, 있고요. 자, 이쪽에 지금 현재 미션 쪽입니다. 저희가 탈거를 좀 더 해놨는데 지금 미션 쪽 보시면 전혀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현재 엔진 오일팬 쪽인데요. 어, 이쪽에 지금 이렇게 부직포로 가려져 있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조명으로 비춰봤을 때 어, 미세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이 아주 양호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앞바퀴 쪽 보겠습니다. 네, 앞바퀴 쪽 보시면은 지금 볼 조인트 부분들 유격이나 이탈 없이 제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보시면 네, 반대편도 현재 약간의 오염도만 보이고 있고 유격이나 이탈 없이 제자리에 잘 체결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어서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는 조금 더 많이 남아있네요. 육 점 삼일 밀리미터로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 타이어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깔끔한 모습, 그리고 반대편 가서 보겠습니다. 네, 반대편도 역시나 편마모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네, BMW 삼이공 D 차량 하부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앞바퀴 쪽에 타이어 트레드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하부 쪽 쭉 보셨을 때 미세누유나 이런 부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고 양호한 상태 확인하셨습니다.
네, 그럼 엔진룸 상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전체적으로 아주 먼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진단 기기를 넣어서 엔진 오일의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백 퍼센트 신품급 기준으로 이 삼이공 D 차량은 몇 퍼센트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점 사 퍼센트로 인수하시자마자 바로 엔진오일 교체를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여기 지금 max 게이지가 이 부분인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현재 max 게이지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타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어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현재 엔진오일만 교환해 주시면 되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적당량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엔진오일 상태는 확인해 보셨습니다. 네, 그럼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계기판상에 경고등은 점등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으로 보여집니다. 저희가 리프트 위에 차를 올려놓았기 때문에 평행이 맞지 않아서 뜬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래도 출고 전에 확실하게 확인을 해서 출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진단기 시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먼저 보실 텐데요. 네, 엔진 쪽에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셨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실시간으로 엔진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그래프 쭉 일자로 잡음 없이 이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이어서 미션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역시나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정상 상태 확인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이 BMW 삼이공 D 차량 옵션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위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쭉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네, 후방 카메라도 반응 속도 아주 빠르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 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옆에 일 열 시트 모두 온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버튼 시동과 오토 스탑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은 지금 스포츠 모드와 에코 프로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까지 바꿔보실 수 있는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실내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우드톤의 투톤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움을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연식 대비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에 한번 가서 선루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선루프 버벅임 없이 시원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현재 이 차량 내부 컨디션 아주 A급을 보이고 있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보겠습니다. 지금 보닛 쪽 보시면 swirl mark는 거의 없는데요. 지금 이 부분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주변 주변 부분에 약간의 흔적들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은 백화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옆쪽으로 가서 휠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요. 이 윗부분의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아주 무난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좌석 쪽, 문 쪽, 그리고 뒷좌석 쪽 도어 쪽에도 돌팀이나 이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뒤쪽 휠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뒤쪽에 한번 쭉 넘어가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부분 깨지거나 흠집 있는 부분 없고요. 백화 현상은 당연히 없습니다. 아래쪽 범퍼도 깨지거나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편 휠 컨디션은 더 좋네요. 지금 보시면 사이드에 살짝의 흠집만 있을 뿐 이렇다 할 큰 스크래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뒤쪽 문 그리고 앞쪽 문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어, 문콕이나 돌팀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BMW 삼이공 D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적정한 차량으로 거기다가 또 디젤 차량이죠. 요즘 또 경제적인 연료 생활을 하시고자 하신 분들 많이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이 부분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